안녕하세요. 초보전기인 장현호입니다. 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 한선 작업에 이어서 지난 시간에 잠깐 설명해 드렸던 다섯 선, 다섯 점 작업. 좀 다섯 군데 연결하면 되죠. 좀 T3, PB1 5, 릴레이 1, 타이머 8, 타이머 2. 총 5점을 이렇게 딱 도면 보면 연결하면 되잖아요. 이럴 때 이제 제어판 자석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좀 도면 보고 제어판 자석 하나씩 올려볼게요. 타이머 3, 그러면 타이머 3 위에 제어판 자석 올려놓고요. 그 다음 PB1 5, PB1 5 나사 여기 하나 올렸고, 그 다음 타이머 2, 릴레이 1번, 타이머 8번. 다 이렇게 제어판 자석 놓고 한번 세보세요. 혹시라도 이제 제어판 자석 안 놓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뭐 말짱 도루묵이죠. 좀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좀 5개 연결하면 돼요. 여기 그냥 결선하면 되는데, 근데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 이제 푸시 버튼이 있기 때문에 최단선보다는 조금 생각을 하셔야 될 게, 그냥 이렇게 한다고 가정해 볼게요. 3에서 릴레이 1로 갔다가 릴레이 1에서 뭐 PB1 5에 갔다가 PB1 5에서 뭐 타이머 2로 갔다가 타이머 2에서 8번 이렇게 가도 뭐 최단선이긴 한데, 문제가 뭐냐면 제가 지난 시간에도 설명해 드렸는데 종종 이 컨트롤러 박스에서 이게 다 연결하고 뚜껑 닫고 나서 이게 선이 빠져가지고 작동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기기능사 같은 경우 특히 또 배관이 있기 때문에 배관 안에 선이 많으면, 그리고 푸시버튼의 나사에 선이 많이 물릴수록 빠질 확률이 좀 더 높잖아요. 근데 이제 물론 승강기 기능사는 배관도 없고 가까우니까 뭐 최단선으로 해도 되는데, 될 수 있으면 지금 릴레이 1에서 PB1 5로 거쳤다가 타이머 2로 가게 되면 선이 하나 들어갔고 또 나와야 되죠. 두 선이 들어가죠. 근데 예를 들어서 제가 그냥 타이머 3, 릴레이 1, 곧바로 타이머 2, 타이머 8로 가고 맨 마지막에 PB1 5로 가면 어떻게 될까요? 딱 한 선만 들어가면 되죠. 작업이 훨씬 수월해지겠죠. 한 선만 들어가니까 나중에 뭐 뚜껑 닫을 때 덮을 확률도 적고, 물론 이제 배관이 짧기 때문에 선 낭비라든지 그런 거는 뭐 큰 차이는 없는데, 그렇게 하면 조금 더 효율적이에요. 한번 그렇게 작업을 할 거고, 그리고 이제 한 선씩 할 때 좀 요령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지난 시간에 잘라놨던 선을 역시 오른쪽에 놓고, 활용을 할 겁니다. 그러면 이제 어디서부터 가냐면 타이머 3번부터 쭉 갈게요. 먼저 이제 푸시버튼 맨 마지막에 한다 그랬으니까 타이머 3번부터 가겠습니다. 타이머 선 연결하기 전에 먼저 제어판 자석을 제거하시고 타이머 3번에 연결해 주시면 돼요. 타이머 3번, 이젠 도면 필요 없으니까 곧바로 연결하겠습니다. 여기서 조금 요령이 있다면, 자, 그래서 꺾어서, 자, 그래서 꺾어서 지금 릴레이 1번으로 가면 되잖아요. 릴레이 1번으로 가면 되는데 어차피 여기 지금 나사에 연결 또 가야 되니까 어차피 나사에 선 두 개 물릴 거죠. 그럴 때 그래서 선을 잡고 모양을 만들더라도 모양을 만들고 자를 거 아니에요. 여기서 한 10개 정도 자른다고 가정하면 어차피 여기서 한 선이 또 가야 되니까 지금 미리 잘라놓은 선에 잘랐기 때문에 여긴 또 안 벗겨졌죠. 피복을 미리 벗기세요. 갈선을 피복 벗겨놓고 그 다음 들어갈 선에 피복을 벗기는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선 두 개 들고 여기서 릴레이 1번 자석 떼어서 릴레이 1번에 이렇게 이렇게 연결해 주면 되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죠? 작업을 좀 더 수월하게 하기 위해서. 그러면 미리 하나 선을 벗겨놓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작업이 훨씬 더 낫죠. 괜히 이거 넣고 드라이버 조였다가 다시 뭐 할 필요 없이 넣고 미리 벗겨놓은 선이나 이거 합쳐서 이제 넣고 한 번에 조이면 되니까. 이 다음 것도 마찬가지예요. 자, 여기서 타이머 2번으로 가면 되는데 어차피 타이머 2에서 타이머 8로 또 가야 되죠. 그럼 여기서 타이머 2번 갈선을 자르고 곧바로 작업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갈선을 먼저 또 들어갈 선을 자르고 여기서 길이가 안 맞았네요. 타이머 2번에 선 두 개 들고 이렇게 결선하면 조이면 그냥 간단하게 해결이 되죠. 그리고 이제 타이머 8번 여기서 또 가면 타이머 8번을 가볼게요. 근데 이제 타이머 8에서 여기 갈 때 좀 선이 좀 짧죠. 그럼 이제 다른 선 들고 타이머 선 8번 선 들어갈 거를 대충 재고 타이머 8번에서 지금 PB1 5로 가야 되죠. 그러면 제어판 자석 제거하고 들어갈 선 들고요. 타이머 8번 풀어서, 자, 이렇게 하면 여기서 마지막으로 이제 PB1 5로 가면 딱 한 선만 들어가면 되죠. PB1 5로 가면 되니까, 한 선만 들어가면 되니까 대충 길이 보고 이것도 좀 미리 자를게요. 자르고 선 넣어서, 자, 여기서 PB1 5로 들어가면 되죠. PB1 5로 들어갈 거 길이 재고 또 자르고, 전동 쓰면 안 되고 꽉 조여주셔야 돼요. 자, 대충 이렇게 하면 어떤가요? 작업이 간단하죠. 제어판 자석 이용하니까 다섯 선 결선을 다 했죠. 한 선 한 선씩 하는 것보다 이렇게 다섯 선을 했으면 이렇게 다섯 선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면 되고요. 간단하죠. 이제 뭐 끼케야 이제 남은 거는 릴레이 4에서 MC1 6, 뭐 램프 1 이게 3개 하는 거랑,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여기 4개 하는 거, 그 다음 마지막에 저는 이제 밑에 전원선 밑에 단을 맨 마지막에 한꺼번에 그냥 다 연결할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그 정도인데 생각보다 간단하죠. 좀 다섯 선만 한 거 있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식이에요. 끝이에요. 이런 식으로만 연결하시면 돼요. 제어판 자석을 이용해서 한 선씩 가는데, 대신 갈 때 미리 하나 하고 벗기지 말고 들어가고 재단을 할 때 어차피 다음에 연결할 선도 벗겨서 미리 연결을 하면은 두 선 놓고 계속 갈 수 있다는 거죠. 벗겨서. 그러면은 좀 작업 시간이 조금이라도 단축이 돼요. 뭐 큰 요령은 아닌데, 별거 아니지만 좀 결선하실 때 좀 도움이 될 거예요. 한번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은 시간 단축도 많이 되고, 최단선으로도 가고 시간 단축도 되고, 그리고 뭐 이렇게 푸시버튼 들어간 선도 지금 딱 한 선밖에, 어차피 두 선 들어가야 될 게 지금 한 선만 딱 들어갔으니까 선도 좀 절약하고 시간도 단축되고, 선이 적게 들어가니까 이제 뭐 실수할 만한 그런 부분도 좀 줄고요.
그래서 한번 참고하셔서 이 영상 좀 참고하셔가지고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좀 쉬었다가 이제 다음 회로 이제 한번 3개, 4개 하는 거 마지막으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